자, 일주일 동안 모두 모두 건강하셨나요? 자, 오늘은 식당 파트 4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Do you have cold noodles죠? 자, 그러면 cold noodle이니까 차가운 국수죠. 그래서 차가운 면도 do you have 있나요? 죠. We do have cold udon. 자, cold udon이니까 이게 뭐냐면 차가운 우동이죠. 그래서 냉우동이 있어요죠. 자, we 주어는 일반 주어라서 보통 해석하시지 않으셔도 되고요. 그럼 여기 do는 왜 쓰였을까요? 자, 여러분, 여러분들이 문장 안에서 do를 보시는 거는 네 가지 용법으로 보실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많이 알고 계시는 본동사, 뭐뭇을 하다라는 의미, do the dishes 설거지하다, do my homework에서 내 숙제를 하다라는 뜻이 있고요. 두 번째는 조동사, 일반 동사의 의문문과 부정문을 만들기 위해서 쓰는 조동사, 뜻이 없죠. 세 번째는 대동사, 대신하는 동사예요. 예를 들면 Do you have cold noodles? 하면 이거 정석으로, 그러니까 회화체가 아니고 문어체의 정석으로 한다면 이거 대답 어떻게 해요? Yes, I do, No, I don't 하죠. 그럴 때 그 do는요, 엄밀히 말하면 뭐예요? Yes, I have cold noodles죠. 근데 그 have cold noodles를 다 합해서 do로 받는 거죠. 그래서 동사를 위시하는 보어나 목적어를 다 포함해서 대신 받는다 해서 대동사라고 합니다. 그래서 yes, I do, no, I don't가 다 그 대동사의 do예요. 자, 그 다음 네 번째, 강조의 의미의 do예요. 그래서 있다라는 have 동사를 더 강조하고 싶어서 그 앞에 do를 쓴 거죠. 그래서 이 do는 여기서 강조의 의미고요. 보통 그 강조 do를 쓴 대표 문장 중에 하나가 뭐가 있냐면 I do love you. 그러니까 I love you. 나는 당신을 사랑합니다. 근데 love 앞에 do를 붙여서 나는 당신을 정말 사랑합니다 정도의 강조의 의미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It's the most popular on our menu예요. 저희 메뉴에서 most popular. Popular는 여러분 인기 있는이라는 형용사고요. 삼음절 이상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비교급을 만들 때 er을 붙이지 않고요. 앞에 그러니까 최상급을 만들 때 est를 붙이지 않고요. Popularest 이렇게 하지 않고 popularest 하지 않고 여기는 most를 붙여주셔야 돼요. 그래서 그 앞에 정관사 the가 붙었죠. 그래서 저희 메뉴에서 가장 인기가 많아요 라고 있어요. 자, 그 다음 It'll get that and a rice ball. 자, rice ball 하면 이게 주먹밥이에요. 우리는 주먹같이 생겼다고 하는데 보시면 주먹밥 어떤 모양이에요? 보통 원 모양이잖아요. 그래서 꼭 구슬같이 생겼다 해서 ball을 넣어서 주먹밥. 우리 굳이 얘기한다면 공밥이 되는 거잖아요. Rice bowl이니까. 그런데 이건 주먹밥. 그래서 그거하고 주먹밥 하나 할게요. 앞으로 해야 되니까 will 조동사 쓴 거죠. 자, 여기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봐요. Do you have cold noodles? We do have cold udon. It's the most popular on our menu. I'll get that and a rice bowl. 자, 그거하고 주먹밥 하나 할게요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여기, 자, 그러면 자, 한번 발음 한번 볼까요? 첫 번째 문장이 do로 시작하죠. 그럼 문장의 끝은 어떻게 하셔야 돼요? 그렇죠. Do가 조동사니까 noodles하고 올려주시면 되고요. Cold가 LD인데 noodle이 N이죠. 그래서 LDN이니까 두 번째 자음 D 하지 마시고요. 그래서 cold noodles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자, 세 번째 문장에서 T 사운드 뒤에 S 사운드 나왔다 해서 제가 츠 발음하시지 마시고 T 사운드 받침 넣으시고 S 사운드 단독으로 빼달라고 했죠. 자, most가 ST고 popular가 P니까 STP니까 두 번째 자음 T 생략. 그래서 most popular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세 번째 문장 천천히 다시 한번 해보면 It's the most popular on our menu 해주시면 되겠죠. 자, 보통 I will의 줄임말 I'll이라고 하시는데 이런 축약형은 뒤에 단어가 나오는 게 대부분이라서 더 약화를 해주시면 되고요. 좋아요. 그래서 I'll 정도로 보시면 되고요. And 다음에 a죠. 그래서 연음시켜서 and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으시고요. 또 하나는 뭐냐면 D 사운드는 T 사운드와 사촌인데 그 앞이 N 사운드고 그 앞이 모음이고 D 뒤가 모음이죠. 그럼 위치상 N이 강하고 D가 약합니다. 그래서 아예 D 발음을 하지 말고 N 사운드를 넘겨버릴게요. N. 그러면 이 문장 제가 천천히 다시 한번 해보면 I'll get that and a rice bowl 이렇게 되겠죠. 자, 사진 파트 2입니다. 우리 지난번에 사진 파트 1 나왔어요. 그때 뭐였죠? Can I take a picture with you? 해서 Can I 허락이죠. 나랑 같이 찍어주시겠어요? 라고 하는 건데 여기는 can I가 아니라 could you예요. 여러분, could you는 한 단계 낮춰주면 뭐가 되죠? Can you가 되죠. 여러분, can you는 무슨 뜻이에요? 그쵸. 부탁의 의미죠. 그럼 부탁을 하면 조금 더 정중하면 좋겠죠. 그래서 could you. 그 다음에 사진을 찍다. Take a picture 내지는 picture 대신에 photo. 그래서 take a photo 해주시면 되죠. 그래서 제 사진을 좀 찍어주시겠어요? Of me는 빠져도 상관은 없어요. 자, 그랬을 때 우리가 보통 뭐라고 해요? Yes의 의미로 Sure를 많이 쓰는데 지금 뭐라고 대답을 하냐면 I sure can. 물론 그럴 수도 있죠 라는 얘기죠. 이거는 sure를 쓰는 것보다 조금 더 정중하죠. 왜? 제가 길게 표현하면 길게 표현할수록 정중한 표현이라고 했죠. 그래서 sure이나 of course나 okay보다는 조금 정중하죠. 물론 yes는 공식적이고 예의적인 표현이기는 하지만 I want this bridge in the picture. 우리가요, 이렇게 사진을 찍어주세요 라고 하는데 보통 뒷배경으로 뭘 해갖고 써주세요 라고, 그러니까 찍어주세요 이렇게 부탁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 표현이죠. 저는 원합니다. This bridge, 이 다리가 in the picture, 사진 안에 이 다리가 있는 거를 원합니다 라는 얘기니까 사진에 이 다리가 들어갔으면 좋겠어요 정도로 보시면 되겠죠. 오케이. 자, 아까는 I sure can 썼는데 보통 긍정의 의미에 승낙의 의미에 오케이 하죠. 네, Are you ready? 자, 준비됐나요? 자, 웃어야지, 미소를 져야지 이쁘게 나오죠. 그래서 smile이라고 하죠. 자, 여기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봐요. Could you take a picture of me? I sure can. I want this bridge in the picture. Okay. Are you ready? Smile. 자, 여러분, 첫 번째 문장이 could로 시작해요. 그럼 문장의 끝은 그쵸, could가 조동사니까 of me 해주시면 되고요. could 다음에 you니까 연음시켜서 could you, take 다음에 a니까 take a. 그럼 이거 제가 천천히 다시 한번 해보면요. Could you take a picture of me 해주시면 되고요. 자, 세 번째 문장. Want가 nt인데 뒤에가 this, th 합쳐 발음하니까 장장 자음이 세 개가 겹치죠. 두 번째 자음 생략, want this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자, 그 밑에 문장 볼게요. Are you ready? 해서 are로 시작하는 의문문이네요. 자, 문장의 끝은 어떻게 한다? 그치, 비동사니까 ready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 볼게요. 예약 파트 1. You look pale. Pale 하면 형용사로 창백한. 자, 여기서 look 동사를 보셔야 되는데 여러분 look 동사는 무슨 뜻이에요? 단독으로 쓰면 뭐뭐처럼 보이다, 불완전 자동사라고 우리가 얘기하죠. 자, 지각동사입니다. 그래서 지각동사는 뒤에 형용사를 써서 해석은 부사처럼 합니다. 그래서 당신 창백하게 보여요. 이 정도가 되는 거죠. 자, I'm not feeling well이에요. 자, I'm not 그럼 저는 뭐 하지 못해요? Feeling well. 좋게 느끼지 못해요. 라는 얘기니까 저 몸이 안 좋아요.
좋게 느끼지 못하고 있어요 라는 얘기니까 몸이 안 좋아요. not을 빼게 되면 저는 기분이 좋아요, 뭐 몸이 좋아요, 뭐 이 정도로 보실 수 있죠. I should go and see a doctor. Should 하게 되면 뭐뭐 해야 한다. 근데 go and see니까 가서 봐야 한다. 누구를? 의사를. 자, 우리는요, 병원에 가야 한다. 아프면 병원에 가야 한다라고 하시는데요. 결론적으로 병원에 가는 거는 건물을 보러 가시는 건가요? 아니죠. 의사를 보러 가는 거죠. 그래서 병원에 가다. 그럼 영어로 보통 I should go the hospital 이렇게 많이 쓰는데요. 그렇게 되면 병원 건물 보러 가는 거죠. 근데 그게 아니고 의사 보러 가는 거죠. 그래서 go and see a doctor가 맞고요. 보통 그 and는 생략을 해요. 회화체나 생활용어에서는 가서 본다 의사를. 그래서 and가 들어가는 게 맞기는 한데요. 그게 이제 생활용어 구어체다 보니까 and 생략하고 go and see a doctor 이렇게도 합니다. 자, 그 다음 Let me make an appointment. 아이고, 이거 고쳐야 되는데 안 고쳤네. 자, make an appointment 하면 예약을 잡다란 뜻이에요. 우리가 지난번에 호텔이나 항공 예약을 할 때 make a reservation 썼죠. 그 호텔이나 항공을 reservation이라는 예약을 쓰고요. 자, appointment라는 단어 한번 볼게요. 보통 appointment 하면 공적인 약속. 예를 들면 내가 사업을 하는데 상대방 사업체에 가서 사람을 만나야 돼요. 그거는 사적 약속이 아니라 공적 약속이죠. 그럴 땐 appointment. 그 다음에 이제 우리나라에도 점점 늘어나고 있는데 소송이 일어나죠. 소송이 이제 제기가 되면 뭘 해야 돼요? 변호사를 선임해야 되죠. 그래서 변호사와 만날 때도 appointment 씁니다. 이렇게 병원의 예약을 잡을 때도 appointment를 쓰지요. 공적인 약속이니까. 자, 그래서 make an appointment 하게 되면 예약을 잡다. 근데 let me예요. 여러분, let me는 나를 뭐뭐하게 해주세요 라는 뜻이죠. 근데 이렇게 해석을 하면 너무 딱딱해요. 그래서 제가 뭐 할게요 정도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let me make an appointment 그러면 제가 예약을 잡을게요. 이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봐요. You look pale. I'm not feeling well. I should go and see a doctor. Let me make an appointment.
Should처럼 D나 T로 끝나는 단어는 그 뒤에 자음으로 시작하는 단어가 나오면 DT 발음은 정확하게 안 하셔도 돼요. 그래서 이거를 should go 이렇게 할 필요 없이 should go 들릴랑 말랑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자, let 다음에 me죠. Me 하면은 우리나라 발음을 하면 미음 발음이잖아요. 두 번째 음절에 미음이 나오면 앞에 음절의 받침에 우리가 미음 받침을 넣어주는 자음동화가 일어나는데 영어는 자음동화가 없어요. 그래서 이거를 let me 끊어주셔야 돼. 안 그러면 let me라는 발음을 하시는데 let me라는 발음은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make 다음에 an이니까 make an. 그럼 이 문장 제가 천천히 다시 한번, 그 다음에 원래는 appointment가 맞아요. 근데 한 문장, 한 단어 안에 NTM에서 자음이 세 개가 겹치니까 두 번째 T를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appointment 이렇게 주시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 천천히 제가 다시 한번 해보면요. Let me make an appointment 이렇게 되겠죠. 자, 이제 승강기 보도록 할게요. Are you going down이에요. 자, are you going 하면은 가고 있는 중인가요? 라는 얘기죠. 그래서 down이니까 아래로 가고 있는 중이신가요? 라는 얘기죠. 그래서 내려가시나요? 정도로 보시면 되고요. 자, 올라가시나요? 라고 한다면 Are you going up? 해주시면 되죠. 자, Yes, but I'm going to the third floor. 자, yes, 그렇긴 하는데 저는 3층으로 가요 라는 얘기죠. 3층 하면은 3 floor 이렇게 쓸 것 같은데 floor 하면 층이니까. 근데 여러분 세 번째 층이죠. 3층은. 그래서 서수로 얘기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정관사 붙었고요. 3에다가 RD 붙였죠. third의 네 번째, 다섯 번째 끝에 철자를 붙여서 이게 서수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 다음 could you press one이죠. 자, 여러분 could you 하면은 부탁이에요. 그쵸? can you에. 근데 press 하게 되면 기기를 작동시키기 위해 버튼들을 누르다라는 뜻이 있고요. 이거 앞 전에도 한번 나왔었는데 이렇게 버튼 같은 걸 누를 때 press라는 단어를 쓰기도 하지만 push라는 단어를 쓰기도 합니다. 밀다 해서. 그래서 좀 눌러주시겠어요? 근데 이거는 어떻게 읽어야 돼요? 서수로 읽어야 돼요? 기수로 읽어야 돼요? 여러분? floor라는 층이 붙게 되면요. 그건 서수로 읽어줘야 되는데, 자, 우리가 승강기에서 버튼을 누를 때는 2를 누르는 거지 첫 번째를 누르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건 press 1 이렇게 읽어주셔야 돼요. 자, 그 다음 no problem. 문제 없습니다. 그럼 해주겠다는 yes의 의미죠. 자, 여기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봐요. Are you going down? Yes, but I'm going to the third floor.
Could you press 1? No problem. 두 번째 문장에서 but 다음에 I'm 나왔으니까 T 사운드 연음하면서 약화 but I'm 이렇게 해주셔야 되겠죠. 자, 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오늘 today's tip 보도록 할게요. Zero Waste Challenge예요. 자, waste 하면 쓰레기죠. Challenge 하게 되면 도전이란 뜻이죠. Zero Waste Challenge는 쓰레기 배출을 0, 0에 가깝게 최소화하는 취지로 일상생활에서 쓰레기 발생을 줄인 사례를 공유하는 캠페인이다. Zero waste의 구체적인 방법으로는 개인 용기에 음식 포장하기, 남은 재료를 활용해 요리하기, 옷수선, 손수건 이용, 텀블러 장바구니 이용, 플라스틱 빨대 이용, 사용 자제 등이 있습니다. 특히 코로나19로 인한 배달 및 포장 서비스의 급증, 바이러스를 차단하기 위한 마스크와 위생장갑 폐기물 등으로 쓰레기 감소의 중요성이 더욱 대두되고 있습니다. 라는 얘기죠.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MZ세대들이 주장을 한 거예요. 코로나 이전에, 코로나가 발발하기 이전에, 그러니까 워낙 쓰레기가 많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 쓰레기로 인해서 환경 오염이 심해지다 보니까 북극이랑 남극의 얼음이 녹는다거나, 왜냐하면 기온이 올라가서, 그 다음에 이 쓰레기들 같은 경우에는 썩는 아이들은 문제가 안 되는데 이 플라스틱 종류, 일회용 같은 경우, 용기 같은 경우에는 다 플라스틱으로 이루어져서 썩지가 않잖아요. 그래갖고 바다거북 뭐 몸에 플라스틱 빨대가 꽂혀 있다거나 뭐 그런 사진 나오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를 보면서 아, 일회용 용기를 줄여야 되겠구나 라고 해서 걔네들이 먼저 시작을 했어요. MZ세대들이. 근데 이게 코로나19가 발발을 하면서 뭐가 되냐면 대면이 아니라 비대면, 그러니까 가서 사 먹지를 않고 다 집에서 개별적으로 시켜 먹다 보니까 일회용품이 급증하게 되죠. 그럼 다시 쓰레기가 또 급증을 하는 거예요. 더구나 바이러스 차단용으로 마스크를 하게 되는데 빨아서 쓰는 마스크를 쓰면 되는데 또 그게 불편하기도 하고 빠는 거라서 그냥 한 번 쓰고 버리면 더 위생적인 것 같아서 일회용 마스크를 쓰잖아요. 그 다음에 또 일회용 위생장갑도 쓰고 이러다 보니까 이제 쓰레기가 더 많이 나오게 되죠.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을 감소해야 된다. 적게 써야 된다라는 중요성이 더더욱이나 대두되게 되죠. 코로나19로 인해서. 그래서 Zero Waste Challenge가 더더욱이나 각광을 받게 됩니다. 근데 아시다시피 생활 쓰레기를 0으로 만든다는 거는 어려워요. 사람이 생활을 하는데 어떻게 쓰레기가 발생되지 않고 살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이걸 최소화하자는 취지에서 Zero Waste Challenge가 나온 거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것과 관련된 또 다른 거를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수업 들으시느라고 고생하셨고요. 일주일 후에 뵙도록 할게요. See you next time.